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 풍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제 풍수적으로 봤을 때 집 안에 어떤 소품이나 아니면 어떤 풍수 아이템을 두면 좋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앞으로 몇 번 영상을 걸쳐서 통해서 어, 풍수적으로 집안에 두면 좋은 물품 아니면 집안에 두면 안 좋은 물건이나 어떤 물품, 왜 좋고 왜 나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전체적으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집을 선택을 하느냐, 그 위치, 또 주변의 형세, 국세, 그리고 풍수 구운적으로 그 좌향이 좋은지 이런 것을 골고루 따져봐야 되지만, 일단 집이 결정이 되면 어, 처음에 들어갈 때 출입문 현관부터 해서 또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거실이라든지 주방이라든지 아니면 부부 방, 자녀들 방, 화장실 여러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집을 우리가 선택을 했을 때 맨 먼저 문을 열고 들어가는 이 현관에 따라서 어떤 복이 들어오고 나간다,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 말이 어느 정도 또 신빙성이 있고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수적으로 봤을 때 양택의 삼요소라고 했는데, 양택의 삼요소는 문, 주, 조, 이것을 양택의 삼요소라고 하는데, 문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현관이나 옛날에 대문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현관의 중요성과 또 재물을, 운을 좋게 하는 풍수 아이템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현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영상은 가급적이면 좀 간단하게 소개하는 그런 영상 형태로 말씀드릴 테니까 길지 않으니까 어, 여러분들 잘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왼쪽에 아주 멋진 집의 사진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아닌 것 같고요. 외국 같은데 굉장히 뭐 집이 멋지게 되어 있고 또 분위기도 상당히 밝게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대문이라든지 아니면 대문과 현관이 들어가는 그 방향 이런 것도 많이 따지지만, 일단 오늘은 출입문인 현관에 대해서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오른쪽 보면 여기도 현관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일단 중요한 것은 현관은 깨끗하고 깔끔해야 됩니다. 현관이 굉장히 지저분하든지 아니면 이것저것 물건을 놔둬서 아주 보기도 좀 나쁘고 또 여러 가지 부분은 복잡하고 신발이 흐트러져 있다라든지 아니면 우산꽂이를 둬서 우산을 막 아무데나 꽂아 있다라든지 뭐 이렇게 복잡하면 기운을 나쁘게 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출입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올 때 바깥에서 있었던 탁한 기운이 같이 사실 들어옵니다. 그런데 현관 자체의 기운마저 탁하게 될 수도 있고요. 신발에 여러 가지 안 좋은 게 묻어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출입문은 깔끔하게 해야 복도 들어오고 특히 재물복이라든지 아니면 건강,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관문 시리즈는 제가 한 몇 차례에 걸쳐서 간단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좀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현관문의 핵심 포인트는 깔끔하고 깨끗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왼쪽에 보면 어, 지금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죠. 물론 이제 가족이 사는 거 아닌 것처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사진 촬영 목적으로 의해서 다 아마 이게 치웠던지 아니면 뭐 모델하우스라든지 뭐 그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사실 우리가 뭐 모델하우스야 깔끔하고 깨끗하겠지만 일반 집, 가정집 같은 경우는 어, 가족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신발 이런 거 보다 보면 사실 그게 쉽게 이렇게 항상 깔끔하게 해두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청소도 자주 해줘야 되고요. 바깥에서 묻어온 먼지 아니면 신발에 묻은 나쁜 기운 이런 것을 항상 깔끔하게 해줘야 된다는 점, 그게 핵심입니다. 자, 오른쪽은 보면 신발이 가지런히 있는데 일단 신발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여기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실내하고 신발 이런 게 지금 중문을 향해서 있죠. 보이시죠? 일단 이 신발 자체도 보면 가족이 나갔을 때 문 밖으로 향해 있는 것보다는 일단 집 안으로 향해 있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유는 우리 가족이 외출을 했지만 아주 안전하고 아무 탈 없이 잘 돌아오라, 잘 귀가를 하라, 이런 의미에서 신발은 가급적이면 현관문 바깥쪽으로 출입문을 향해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중문을 향해서 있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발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또 중문을 향해서 안쪽을 향해서 가족이 무사하게 들어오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거울이 있는데 거울에 있어서 그런 부분은 다음에 또 이야기하고요. 또 중문에 대해서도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수적으로 기운을 좋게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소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어, 활용을 하시는 게 관엽식물입니다. 관엽수라고도 하죠. 그런데 잘 보셔야 될 게 여기 왼쪽 사진에 보면 언뜻 보면 진짜 식물처럼 보이지만 이게 지금 모조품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공적으로 만든 모조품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화공약품, 화학 제품 뭐 이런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플라스틱 일종이죠. 이런 건 좋지 않아요. 왜냐면 나무라는 것은 생기를 갖다 주는 건데 이 생기 자체가 언뜻 보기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멀리서 보면 진짜 나무처럼 보이지만 이건 죽은 나무고 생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품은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소품이 있을 바엔 차라리 없는 게 좋고요. 또 저런 소품이 제대로 청소를 안 해줘서 나무 잎사귀, 이파리 이런 쪽에 먼지가 많이 묻어 있다. 저도 가끔 식당을 가면 어, 그런 식당이 있어요. 실내에 큰 나무 소품, 인테리어 소품처럼 했는데 이렇게 보면 사실 육안으로 잘 보이진 않는데 잎마다 이렇게 보면 먼지가 많이 쌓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운을 아주 탁하고 안 좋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차라리 없애는 게 좋고요. 아니면 청소를 깔끔하게 정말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런 모조품 그리고 인공으로 만든 살아있는 생나무가 아니라고 하면 가급적이면 집안에 두지 않는 게 좋다. 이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행운목이라든지 아니면 고무나무 같은 거 잎이 넓은 것들이 좋아요. 동글동글하고 잎이 넓은 게 좋은데, 물론 뭐 공기정화 측면에서 산세베리아처럼 이렇게 뾰족한 것도 많이 두시는데 그런 것은 사실 어, 공기정화 측면에서는 혹시 좋을지 모르지만 사람의 기운을 나쁘게 하고 또 뾰족하고 날카로운 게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차라리 동글동글한 것이 잎사귀 좋다. 그러면 개수는 몇 개가 좋냐? 현관에는 이렇게 막 세 개, 네 개씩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래서 좀 작은 거로 한 개 정도 현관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두시는 분도 가끔 있는데 이거는 좋지 않다. 그래서 한 개 정도로 좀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면 이것도 보면 뭐 전화기도 있고 책도 있고 왼쪽에 거울도 있고 또 오른쪽에는 사슴뿔 같은 게 있죠. 그리고 천장에 등불이 아주 날카롭게 이렇게 뭐 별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현관 문은 사실은 밝고 항상 어, 어떤 집은 항상 꺼 있고 요즘 나갈 때는 불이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데 물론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 불이 켜진다고 하는 거는 탁한 기운을 흐트러, 흐트러 놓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은 좋은데 이렇게 뭐 사슴뿔이라든지 예리하고 날카롭고 뾰족한 거 이런 건 절대로 현관에 두시면 좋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아마 외국 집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런데 혹시 일반적인 가정에서도 뭐 이런 일은 별로 없겠지만 주로 아파트는 이런 경우가 별로 없고 주로 이렇게 보면 단독이라든지 아니면 전원주택 그런 쪽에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소품을 갖다 놓는데 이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복을 좀 좋게 가져다 준다는 금두꺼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두꺼비는 파리도 정말 잘 잡아먹고 어떻게 보면 식욕도 강하죠. 그런데 사실 금두꺼비는 돈을 토해낸다, 토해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전을 깔고 앉아 있는데 이 금두꺼비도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 가보면 많이 되어 있어요. 저도 가끔씩 가다 보면 카운터 쪽에 이런 걸 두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뭐 이건 나쁘진 않습니다. 풍수 아이템으로서 풍수 소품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 혹시 현관에 이 금두꺼비를 둘 수 있는 뭐 그런 탁자처럼 공간이 있다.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이 금두꺼비를 가급적이면 현관문 나가는 쪽으로 돌려놓지 마시고요. 집 안쪽, 그러니까 집 안에 재물복이 들어오라, 그런 의미에서 집 안쪽으로 해서 이 금두꺼비 그 돈을 토해내는 거잖아요. 집에 재물을 토해내라, 이런 의미로 해서 활용하시면 좋고요. 가급적이면 현관문보다는 집안 중문 쪽으로 향해서 이것을 놓는 게 좋겠다. 그리고 또 너무 작은 거보다는 약간 좀 큰 게 좋습니다. 크다 그래서 아주 엄청나게 뭐 옛날에 큰 돼지 저금통처럼 그렇게 큰 거 말고요. 너무 작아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집안 현관 규모에 맞게 해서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의 크기로 해서 놓으면 재물의 운기를 좀 좋게 해준다. 물론 뭐 이게 미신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 하나하나 정말로 모든 것을 정성스럽게 하다 보면 정말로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을 잘 생각하시고 해서 현관에 금두꺼비를 갖다 놓으면 좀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안에 재물복을 갖다 주는 현관 풍수 인테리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도 추가적으로 해서 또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